성도 여러분, 어젯밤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시월 십사일 화요일에 새벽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말씀의 오 장부터 칠 장까지의 말씀을 보게 됩니다. 아, 우리가 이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의 말씀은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를 조금 외워둬도 좋을 만한 곳인데요. 이유는 뭐냐 하면 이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가 바로 여러분들 잘 아시는 산상수훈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자, 산상수훈 또는 산상보훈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수자하고 보자는 둘 다 아주 귀한 것이다라는 그런 뜻이죠. 산 위에서 주신 귀한 가르침이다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첫 절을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정확하게 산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신 것, 이렇게 일 절과 이 절에 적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가르침이 굉장히 귀하다 해서 우리가 한자로 산상수훈, 산상보훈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 뭐 영어나 아니면 유럽 쪽에서는 그냥 간단하게 Sermon on the Mount 그냥 이렇게 부릅니다. 산에서 하신 설교다, 산상설교다 그렇게 부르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주기도문을 중심으로 이 내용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주기도문은 마태복음 육 장에 나온다라고 이렇게 외우고 계신 분들도, 어, 계실 수 있는데요. 그 육 장을 축으로 해서 앞으로 한 장, 오 장, 뒤로 한 장, 칠 장 이렇게 오 장, 육 장, 칠 장이 바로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나중에라도 아, 예수님의 산상수훈을 어디서 볼 수 있지? 바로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에 있구나. 이렇게, 어, 찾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산상수훈의 내용을 간략하게 한번 정리해드리면요. 먼저 오 장에는, 어, 팔복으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죠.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면서 여덟 가지 복을 이야기하시는데 이것은 이 산상수훈 전체의 서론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팔복에 대한 가르침이 아, 끝난 뒤에 어떤 내용이 나오느냐 하면 율법에 대한 가르침이 나옵니다. 구약에 나오는 율법들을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언급해 주시는데 그 율법들을 어, 거-, 구약 성경에 적혀 있는 그대로 문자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율법의 본뜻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된다라는 하나님 말씀을 읽는 방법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내용이 오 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이 어디에서 확인되느냐 하면 우리 전체적으로 오 장을 읽으셔도 느끼실 수 있습니다만 가장 마지막 절인 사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그러니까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드러내는 것이고, 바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은 마음으로, 우리도 온전한 마음으로 이 율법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오 장을 마무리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육 장으로 넘어가면 육 장의 내용은 여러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만 중심 주제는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여기 주보에 실린 제목은 맨 앞쪽에 있는 내용을 따서 제목을 붙였기 때문에 구제에 대한 것으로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이렇게 적혀 있긴 합니다만, 마태복음 육 장에서 구제에 대한 얘기는 맨 앞에 네다섯 절밖에 안 나오고요. 중간쯤에 금식에 대한 주제가 잠깐 나옵니다. 그 외에 모든 내용들은 다 기도에 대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 구제에 대한 주제나 금식에 대한 주제도 기도와 연결되어져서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육 장 전체를 간략하게 요약하자면 기도에 대한 가르침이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그 중심에는 바로 주기도문이 있죠. 자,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문을 축으로 해서 육 장 전체가 기도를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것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또다시 육 장의 가장 마지막 절을 보시면 됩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바로 이 말씀이 마태복음 육 장을 정리하고 있는 말씀인데, 어떻게 구할 것이냐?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다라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 오 장하고 굉장히 일맥상통하는 말씀이죠. 그 말씀이 육 장에 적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장에는 주로 행위에 대한 가르침이 나옵니다. 어, 지금 칠 장의 제목, 주보에 실린 제목을 보시면 비판하지 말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것은 이제 맨 앞부분 내용이고요. 자, 이 내용은 제가 조금 이따가 묵상 시간에 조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판에 대한 이야기, 또 그 외에 몇 가지 행위에 대한 가르침을 주신 다음에 황금률이 나옵니다. 바로 십이 절 말씀인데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그 다음에 다시 이어서 계속해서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 행동에 대한 가르침을 계속해서 주고 계십니다. 대표적으로 열매로 선지자들을 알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주시고, 다시 그 다음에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들이 칠 때 우리가 어떻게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것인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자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자다라는 그 비유의 말씀을 통해서 행동을 가르쳐 주시는 내용이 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 장, 육 장, 칠 장이 이렇게 흐름이 딱 느껴지시죠? 오 장에서 율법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본뜻을 따라서. 육 장에서 그렇다면 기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는 마음으로 기도해야 된다. 그리고 다시 칠 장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행해야 하는가? 자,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보다도 이웃입니다. 남을 대접하라. 남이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에게 대접을 내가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렇게 행하면서 살아가야 예수님을 온전히 믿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이 산상수훈이 마무리가 됩니다. 자, 여러분 제가 흐름을 대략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직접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말씀 읽어보시면서요. 뭐 이 말씀은 말 그대로 보물 같은 말씀이거든요. 이름이 산상보훈인데 보물과 같은 그 말씀 속에서 여러분 마음에 와닿는 말씀으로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칠 장의 첫 부분을 가지고 저의 묵상을 한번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읽어드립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칠 장의 가르침을 이렇게 시작하고 계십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비판하지 않아야 된다라는 굉장히 수동적인 가르침인 것처럼 보이는 그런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이 절 말씀도 마찬가지인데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자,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어, 수동적으로 남을 비판하지도 말고 그렇게 비판을 받지도 말고 그냥 그렇게 조용히 살아가라 라는 그런 가르침인 것처럼 보여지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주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 말씀의 의미가 정말 그런 걸까요? 남들이 잘못을 해도 절대 비판하지 말아야 되고, 남들이 무슨 짓을 하던 간에 그냥 나는 조용히 침묵 수행을 하면서 가만히 앉아 있어야만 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그런 의미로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신 걸까요?
사실은 굉장히 능동적인 가르침입니다. 왜냐하면 이어지는 가르침을 보시면 그 이어지는 가르침이 결코 수동적이지 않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자, 삼 절부터 오 절까지 저희가 아까 읽어봤는데 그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죠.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자, 여기에서 보시면 자, 나의 눈 속에는 들보가 들어있고, 자, 이 들보라는 거는 그 대들보 말하는 것이죠. 이, 어, 건물에 사용되는 거대한 이제 기둥, 이렇게 가로로 놓여져 있는 지붕에 놓여져 있는 그 기둥을 말하는 것인데, 어, 그 들보가 내 눈 속에 들어가 있다라고 그렇게 예수님 참 유머러스하게 말씀을 하세요. 자, 그 내 눈에는 들보, 거대한 들보가 있는데 형제의 눈 속에 있는, 다른 사람의 눈 속에 있는 작은 티를 보고 지적해서는 안 된다, 뭐 이런 말씀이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비판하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라면 비판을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로 말씀하고 계시느냐 하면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너의 눈 속에 들보가 있으니까 남의 눈 속에 티를 보고 지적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말씀이 아니고요. 내 눈 속에 들보를 먼저 빼내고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오 절에 보시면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라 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내는 까닭은 형제의 티를 빼기 위해서입니다. 수동적인 게 아닙니다. 그에게 티가 있던 말든 비판받을 부분이 있던 말든 신경 쓰지 않는 게 아닙니다. 그것을 빼내야 됩니다. 도와줘야 됩니다. 다만 그 전에 나를 돌아봐야 된다라는 말씀인 거죠. 비판을 받지 않으려면 비판하지 말아라. 그 말씀의 의미는 다른 사람에게 비판하기 전에 나를 먼저 돌아봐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형제의 티를 빼내기 위해서는 나의 들보가 있는지를 먼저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것이 어떻게 보면, 어, 역지사지의 정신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남을 보면서 비판거리를 찾고 티를 찾아내기 전에 먼저 나를 봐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어, 마태복음 칠 장을 해석하는 열쇠가 되는 황금률과 연결이 됩니다. 자, 십이 절 말씀이 바로 황금률이라는 것이거든요. 골든 룰이라고 하는 것인데, 어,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얼마나 중요했는지 예수님이 거기에다 이렇게 덧붙이셨어요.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는 말씀은 제가 지난번에 구약에 대해서 수요신앙 강좌 때 말씀드릴 때 아, 말씀드렸습니다만 그 구약 성경 전체를 부르는 호칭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말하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는 이 말씀은 성경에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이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황금률이라고 부릅니다. 자, 황금률과 비교되는, 대조되는다고 하긴 좀 그렇고 비교되는 또 다른 말씀이 있습니다. 은률이라고 불리거든요. 어, 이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 중요해서 골든 룰이고, 이제 그거보다 조금 덜 중요하지만 역시나 중요한 게 실버 룰이에요. 그게 뭐냐 하면 공자가 이야기한 것인데, 기소불욕 물시어인, 자신이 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남에게도 시켜서는 안 된다 라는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굉장히 비슷한 말씀인데 차이가 있죠. 공자의 은율은 수동적입니다만 예수님의 황금률은 능동적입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남에게도 시켜서는 안 된다. 이게 은율이고, 황금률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런 말씀이거든요. 굉장히 긍정적이고 능동적인 말씀이 바로 예수님의 황금률입니다. 이것을 가지고 마태복음 칠 장 전체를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비판하지 말라라는 말씀도 사실은 아, 이런 의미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네가 남에게 비판을 받지 않으려거든 너도 남을 비판해서는 안 된다. 이거는 단순히 수동적이고 부정적인 이야기지만 더 나아가서는 그 사람에게 너의 좋은 영향력을 끼쳐야 된다라는 그런 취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비판의 말을 하지 않은 채로도 우리가 형제의 티를 빼어낼 수 있습니다. 나를 먼저 돌아보고 조심스럽게 형제에게 나아간다면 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비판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누군가를 보고 어, 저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것을 비판의 방식으로 꼭 표현해야 되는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냥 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남이 무슨 짓을 하던 어떤 잘못을 저지르든 그냥 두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단지 그것이 그 사람을 좋게 만들기 위한 취지라면 나로서도 비판이라는 부정적인 방법보다는 더 좋은 긍정적인 방법으로 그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상대방을 돕고 상대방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나를 먼저 돌아보고 더 나아가서 결과적으로 나도 성장하고 그도 성장하는, 함께 성장해가는 것을 꿈꿔야 된다라는 것이 바로 이 칠 장 앞부분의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비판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비판보다 더 좋은 방법을 사용해서 그 상대방의 눈에서 티를 빼내어 주는 것. 그래서 그 상대방이 성장하게 만들어주는 것. 우리가 그것을 행해가야 되는 것이고요. 그걸 위해서 내 눈에 들보를 빼내면서 나 스스로도 성장해 갈 수 있어야죠. 그러면 우리 공동체가 함께 좋은 열매를 맺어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내용도 칠 장 뒷부분에 쭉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칠 장 말씀을 직접 뭐 묵상해 보시면서 제가 묵상한 것과 어떻게 비슷한지 혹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의 삶 속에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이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모든 분들이 함께 좋은 열매를 맺어가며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를 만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보시고 묵상해 보신 후에 오늘 새벽 묵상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